안녕하세요. 최지우입니다. 깨끗한 피부? <laughs> 수분 섭취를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요. 그리고 비타민C 섭취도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비타브리드 C를 사용해 보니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비타브리드 C는 제가 평소 사용 중인 스킨케어에 혼합해서 바르기만 하는데도 피부의 탄력과 그리고 촉촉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평소 스킨케어 루틴을 좀 업그레이드 한다는 느낌이 나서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만 사용해도 24시간 동안 비타민C가 피부 깊숙이 침투하게 되니까 하루 종일 탱탱하고 광택이 도는 느낌을 아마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비타민C가 고농도로 함유되어서 피부 광택 그리고 탄력, 촉촉함 뿐만 아니라 건조한 잔주름을 케어해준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까 정말 좋죠? <laughs> 매일매일의 스킨케어가 즐겁기도 하고 앞으로도 꾸준히 사용할 겁니다. こんにちは、日本の皆さん、お久しぶりです。최지우です。ビタブリッドでスキンケア一緒に頑張りましょう。